안녕하세요, 웨딩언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브라이덜 공이라는 드레스샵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예신이라면 누구나 알고 사실 연예인들 시상식 드레스로도 너무너무 유명한 누구나 아는 드레스샵이지만 신부님들께서 되게 어려워하는 드레스샵이기도 해서 선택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브라이덜공에 대해서 모든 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다른 드레스샵하고 다르게 좀 트렌디하고 유니크한 느낌이 많이 드는 전경이지 않아요? 브라이덜공은 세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브라이덜공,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핑크공 브랜드가 있어요. 세 번째로는 블랙공이라 해가지고 남성 브랜드로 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브라이덜공 같은 경우는 자체 제작을 한다고 하면 핑크공은 수입 드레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타샵 수입 브랜드 이제 하이엔드 샵보다 브랜드도 똑같은데 금액도 저렴한 편이라서 신부님들께서 많이 아셨으면 좋겠거든요. 1부 예식하고 2부 예식 연예인들 시상식 막 이런 거 핑크공이 제일 많거든요. 이제 1부용 느낌으로 좀 잔잔하고 우아한 느낌이 있고, 저쪽에 시상식 느낌으로도 화려한 느낌이 핑크공으로 지금 오시면 보실 수 있으세요. 핑크공 브랜드에는 뭐뭐가 있냐면 모니크릴리에 베라왕, 제니페캠, 토니워드, 이사벨 산체스 등등이 있어요. 여러 가지의 수입 브랜드들을 대표적으로 가지고 있어서 신부님들께서 브라이덜공을 오셨을 때 핑크공의 수입 브랜드와 브라이덜공의 이제 꾸띠르적인 자체 제작 브랜드를 같이 보실 수 있어서 전 브라이덜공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수입 드레스들은 아주 화려하거나 그렇지 않고 좀 우아하고 고급스럽고 이런 브랜드들이 많아요. 차분하고 단아하고 실크, 레이스 드레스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브라이덜공 2부 드레스 예쁘다는 얘기 많잖아요. 컬러풀하고 이제 연예인들 시상식 많이 하고 되게 다양한 2부 드레스들이 많은 거를 보실 수 있으세요. 남성복으로 많이 하는 블랙공 브랜드고요. 피팅하러 오셔가지고 진짜 운이 좋으면 <laughs> 한 번씩 입혀주시기도 하시더라고요. 베라왕 드레스 입었어요. 너무 이쁘죠? 등 뒤에 이제 리본도 포인트로 있고, 이번에는 슬림이고요. 그 모니크 릴리의 실크 라인으로 입어봤어요. 오프숄더. 제가 진짜 실크 브랜드 중에서 좋아하는 게 모니크 릴리인데 진짜 너무 옷 핏을 잘 잡아주고, 그리고 오프숄더도 지금 보면 되게 여유 있거든요. 목선도 되게 예쁘게 잡아줘가지고 예쁜 것 같습니다. 원단도 최고. 브라이덜공 꾸띠리 라인이에요. 보시다시피 엄청 날씬해 보이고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비싸 보여요. <laughs> 무거운데 또 top이 흘러내릴 것 같은 걱정도 없고. 본식 때는 이 정도 임팩트는 있어줘야지 예쁠 것 같아요. 여기 허리 라인 보시면 되게 날씬해 보일 수 있게끔 디테일을 잡아줘가지고 팔도 날씬해 보이고. 브라이덜공 꾸띠르 라인이에요. 레이스 디테일이 보면 지금 너무너무 고급스러워요. 수입 드레스에서는 절대 찾을 수 없고 국내 드레스샵에서도 저 이런 이렇게 레이스 패턴을 쓰는 데를 못 봤고요. 브라이덜 공만 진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레이스랑 잔잔하게 비즈도 조금씩 있거든요. 화려한 느낌도 있고 비즈까지 있어서 누구보다 화려한 드레스처럼 보이실 것 같아요. 원래 긴팔 드레스는 통통해 보이거든요. 제가 몸이 팔이랑 좀 통통한 편인데 지금 너무 신기한 게 제가 팔이 되게 <laughs> 날씬해 보여요. 브라이덜공이 원래 파워숄더의 원조예요. 확실히 원조답게 막 과하게 파워숄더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지금 딱 적당하게 제 어깨선하고 승모 라인, 팔 라인 이거 다 맞춰가지고 더 제 어깨가 이뻐 보이고 팔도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드레스 피팅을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브라이덜공이 핏 잡는 걸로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드레스를 입었는데요. 신부님들 2부 드레스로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컬러 있고 시상식에서 입을 법한 2부 드레스들이 핑크공에 되게 많은데 실제로 이 드레스는 소녀시대 윤아가 청룡 시상식에서 MC 할 때 입었던 드레스래요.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색깔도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예쁘고 신부님들이 왜 브라이덜공하고 핑크공을 택한지 알 것 같아요. 이 드레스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제가 원래 핑크 공주거든요. 원래 별명이. 핑크도 너무 예쁘고 지금 다리 터진 것도 너무너무 예쁘게 터져가지고 그냥 민자로 터졌으면 안 예뻤을 텐데 다리도 예뻐 보일 수 있게끔 되게 신기하게 라인을 잘 뺐어요. 제가 일단 상체에 살이 많은데 일단 블랙이라는 점, 그 밑엔 핑크라는 점, 그리고 브라이덜공이 이제 이런 깃털들을 되게 많이 사용을 잘하거든요. 제가 깃털 드레스 보고 싶으면 브라이덜공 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아 정말 내가 특이하고 정말 예쁜 드레스 입어보고 싶다 이러면 브라이덜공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 최애 드레스. 지금까지 브라이덜공 드레스를 입어보면서 정말 너무너무 많은 드레스가 있지만 제가 이제 정말 소소하게 드레스를 입은 거긴 해요. 드레스를 많이 해본 플래너로서의 이제 소감을 말씀을 드리자면 브라이덜공이 생각보다 정말 다양하다는 거를 지금 많이 느꼈어요. 실크도 진짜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아서 놀라웠고 비즈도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퀄리티도 좋고 어려 보이는 비즈를 쓰고 그래서 되게 좋았고요. 좋은 소재를 쓰고 패턴감이 좋아서인지는 모르겠는데 핏이 너무 예쁘게 잡혀서 왜 신부님들께서 브라이덜공을 계속 찾으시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앞으로도 신랑 신부님들께 브라이덜공을 좀 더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막 쫓아가는 드레스샵이 아니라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드레스샵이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브라이덜공만의 브랜드를 만들어가야지. 아, 브라이덜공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런 점도 되게 멋있게 생각을 했어요. 혹시 브라이덜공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이제 아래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제 저한테 문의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웨딩 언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